주사피부염, 안면 홍조 환자분들에게 내가 지금 현재 도움이 되지 않는 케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주사피부염, 안면홍조 환자가 내가 지금 호전이 되고 있는 건지 앞으로 더 호전이 될 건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몇 가지 사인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징후들, 이거를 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홍조 환자들은 일단은 붉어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죠. 염증을 달고 살고 그 염증으로 인해서 얼굴에 아주 수많은 모세혈관이 깔려 있고, 그 모세혈관들이 그냥 깔려 있는 게 아니라 확장된 채 깔린, 그리고 한번 확장이 되면 쉽게 수축을 잘 안 하고 그래서 한동안 진정이 필요한 이런 분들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이분들이 치료받고서 내가 지금 좋아지는 건가요? 라고 저한테 오히려 되묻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치료를 받으면서 홍조가 잘 좋아지고 있다는 거에서 주목해야 될 첫 번째는 열감이에요. 홍조가 좋아질 때 열감까지 좋아지면 같이 확실히 좋아지고 있다고 확신하셔도 돼요. 근데 내가 홍조는 웬만큼 좋아지는데 열감이 잘 안 빠져, 이거는 아직도 염증에 대한 컨트롤이 아직 좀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염증 컨트롤 치료를 하고 뭔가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환경을 좀 변화시켜야 되는, 적극성을 띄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홍조 환자한테는 어떠신지, 잠은 잘 자는지까지 안부를 꼭 여쭙게 됩니다. 그리고 홍조 환자가 호전이 되는 거에 두 번째 사인은 피부 장벽의 회복이에요. 이게 정말 느슨해지고 틈이 많아지면 바람도 들어오고 먼지도 들어오고 균도 들어와요. 자외선도 다이렉트로 좀 더 강한 데미지를 주게 되는데, 이 피부 장벽 틈이 메꿔지고 피부 장벽이 온전해지면 환자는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피부가 보들보들해졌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피부가 매끈하고, 그러다 보니 속당김이 없죠. 속당김이 없으니까 요즘같이 건조한 시즌에는, 작년에는 속당김이 심해서 계속 미스트 뿌리고 수분크림을 계속 발라댔고 그래도 금방 마르고 해서 되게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요. 이 얘기를 저는 최근 몇 달 동안 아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좋아지는 거구나, 이걸 체감하게 된다, 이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만성 주사피부염, 안면 홍조 환자분들에게 내가 정말 피부가 지금 잘 컨트롤 되고 있다, 혹은 홈 케어가 되고 있다 해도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열감이 현저히 줄고 있고, 예전에 사무실에서 이 정도 버티고 있었으면 벌써 얼굴이 뜨거워져서 오 분마다 나갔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고 더운 데를 갔다 하더라도 스스로 어느 정도 열감이 떨어지는 게 뭐 한 십오 분 만에 좋아진다, 이런 것들이 그런 제반 내용들일 거예요. 그래서 열감이 줄어드는 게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속당김이 없고 건조함이 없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든든하게 피부 장벽이 버티고 있으니까 염증 컨트롤 하기도 훨씬 수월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얘기의 뭐 결론은, 내가 병원에서 치료를 제대로 받건, 뭐 저희 병원이건 어디건, 그리고 내가 홈 케어로 하든 열감이 줄어드는지 피부가 매끄럽고 피부 장벽이 회복이 된 감각이 있다면 그대로 잘 하시고 계신 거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일시적으로 좀 붉은기 좋아지는 것 같은데 열감은 그대로인 것 같고 피부 속당김은 그대로다 그러면 뭔가 약간 고쳐야 될 부분이 있고, 치료 방향에 추가를 한다거나 치료 지침을 좀 바꾸거나 홈 케어 방향을 조금 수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 고생이 많은 분들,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신 걸로 알겠지만 내가 지금 현재 도움이 되지 않는 케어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